예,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제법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참 쌀쌀합니다. 내일 서울 지방에는 또 눈이 온다고 하죠. 그리고 그 이후로 영하 9도, 10도까지 떨어지는 지역이 많은 것 같습니다. 겨울 텃밭은 그저 한량하기 그지 없습니다. 저도 이제 이 텃밭에 배추를 재배하고 키워서 수확을 해서 이제 김장을 다 마친 상태입니다. 그런데 저쪽에 있는 배추들은 속이 조금 덜 차가지고 남겨두어서 겨울 내내 쌈배추로 이용하려고 남겨두었습니다. 예, 다음 주부터 추워진다고 해가지고 배추를 묶어 놓았습니다. 배추는 영하 7도 8도 밑으로 떨어지면은 배추가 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 주었고, 요거 두 포기는 이제 오늘 이제 수확해서 쌈배추로 먹으려고 묶지 않았는데, 속이 그래도 제법 많이 올라왔습니다. 다른 수확했는 이 배추보다는 속이 많이 덜 찼었죠. 그때 제가 한번 영상에 몇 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옆에 있는 배추처럼 이렇게 아직 속이 한 70% 정도밖에 안 찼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속이 찬다는 의미보다도 뽑아버리면은 이제 보관이 힘드니까 요렇게 겨울 내내 얼지 않도록, 물론 배추는 조금 얼 수는 있어요. 얼어도 녹으면 다시 이제 죽지 않고 성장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묶어둔 상태이고, 점점 날씨가 추워지면서 배추 잎이 이렇게 누렇게 말라지면서 한 겹, 두 겹 이제 말라 들어가겠죠. 이제 겨울 1, 2월쯤 되면은 거의 다 겉잎은 거의 마른 상태가 되고 속에 뿌리와 속꼬갱이만 살아있는 형태까지 가게 되겠죠. 그런데 3월, 4월 달 되면은 속꼬갱이에서 다시 배추잎이 나면서 4월까지는 성장을 하고, 그 이후에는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또 배추 꽃을 피우게 된답니다. 만약 이게 토종 배추라면 꽃을 피워서 씨앗을 얻어서 다시 이제 또 재배를 하면은 또 배추를 또 이제 맛있게 먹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나 저는 씨앗을 얻을 목적은 아니고 겨울 내내 한 포기 두 포기 뽑아서 쌈배추용으로 이용을 하려고 합니다. 예, 쪽파는 월동이 가능한 작물이죠. 그래서 특별히 비닐을 덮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도 쪽파는 조금 겨울에 숨을 죽였다가 다시 봄이 되면 싹이 터 올라오게 됩니다. 그때는 쪽파를 또 수확해서 먹고 4, 5월 달에 이 종구, 요 뿌리 쪽을 이제 종구라고 하죠. 이 종구를 또 이제 캐서 잠시 보관했다가 8, 9월 달에 다시 심으면 쪽파가 또 다시 성장을 한답니다.
토종 대파도 역시 월동이 가능한 작물이죠. 이것도 특별한 보온 장치를 하지 않아도 이대로 겨울 내내, 물론 싱싱하게는 유지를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겨울 내내 뽑아 먹을 수도 있고, 봄이 되면 다시 또 왕성하게 또 활동을 한답니다. 옆에 있는 것은 조금 늦게 심은 것이 뭐냐, 늦게 심었던 봄동인데, 이제서 잎이 나오고 있죠. 지금은 겨울이라 크게 성장은 못하겠지만 이것도 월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겨울에 조금씩 뽑아 먹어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뽑아서 나물을 무쳐서 먹어도 되고, 재래기 같은 거 해서 먹어도 되고, 그리고 이대로 두면은 또 내년 봄이 되면은 또 싹이 또 올라오게 되겠죠. 또 월동 작물로 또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시금치입니다. 이 시금치도 이대로 두어서 겨울을 나게 하고 이른 봄부터 시금치가 다시 자라면은 그때 또 식재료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춘채. 춘채인데 요것도 겨울 되면은 잎이 다 말라 들어가기는 합니다. 그러나 뿌리는 죽지 않기 때문에 봄이 되면 또 다시 살아 올라오게 되죠. 이렇게 겨울 텃밭은 한량하지만 그래도 초록 색깔 빛깔들의 작물들이 많이 있네요. 겨울에도 먹을 것이 있답니다.
웰빙 농부황소TV.